네, 안녕하세요. 맘테리어 시청자 여러분. 저는 인테리어에 정말 정말 관심이 많은 조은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제가 침대를 샀어요.
어, 네.
근데 침대만 샀어요.
침대만, 매트리스만.
제 침대 헤드를 오늘 만들어주세요.
아, 침대 헤드를요? 제가요? 어. <laughs> 아, 혼자서요? 아, 직접? 어쩐지 그래서 저한테 이거를 선물로 주신 거예요?
맞습니다.
아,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?
이제 이 재단한 합판과 템버보드를 이용해서 잘 붙여서
네. 어. 아, 붙여서요? 어, 제가 만들 수는 있는데 그 사용하실 때 자다가 이게 무너져도 저는 책임을 질 수 없습니다.
병원비를 청구하겠습니다.
<laughs>
혹시 뭐 이런 목공방에서 뭔가 원데이 클래스를 해보셨다든지,
어, 없어요. 그런 적.
어, 직접 뭐 디아이와이 가구를 만들어 보셨다든지,
어, 없어요. <laughs>
저희 오늘 성공할 수 있을까요?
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본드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게 본드만으로도 붙을까요? 이게 생각보다 간단해 보이기는 하는데 하다 보면 또 <laughs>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게 맞, 맞나요?
어우, 잘하고 계십니다.
<laughs> 그래요? 이게 본드가 잘 안 나와요. 도움! <laughs> 감독님, 이게 본드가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? 아, 앞에를 더 잘라야 돼요? 잘 안 나오죠? 생각보다 잘 붙어요. 지금 벌써 붙었어요. 그럼 이제 다음 판으로 넘어가서 붙여볼게요. 이게 생각보다 별거 없는데요? <laughs>
어, 성공 예감하시나요?
네, 생각보다 한 십 분, 저 십 분 컷 예상합니다.
어, 지금부터 그럼 시간 재겠습니다.
<laughs> 제가 손에 악력이 없어요. 그 학교 다닐 때 악력 테스트 하잖아요. 그러면 저 막 구 나왔어요. 이 본드가 근데 생각보다 고정이 엄청 잘 되는데 이런 거는 어디서 구매하신 거예요?
저 근데 궁금한데 수평계를 이렇게 재셨잖아요.
네. 네.
재시고 나서 계속 이 판이 휘청휘청하고 있는데 잘 되고 있는 게 맞을까요?
<laughs> 당연하죠. 수평 조금 안 맞아도 괜찮아요. 제가 쓸 게 아니기 때문에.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 일단 템버보드를 한번 보면 그 외에 카페 같은 데 가면 요즘 감성 인테리어 이런 데 가면 되게 많이 있는 그런 소품인 것 같은데, 그쵸? 이렇게 훨씬 예뻐졌네요. 그러면 저희 이거 본드로 한번 바로 붙여볼까요? 하나만 먼저 붙여볼게요. 너무 많이 뿌리는 건가?
뿌리는 걸 멈추시지 않으시네요.
<laughs> 이걸 어떻게 붙여야 되지? 도움! 감독님! 이건 저희 그냥 저랑 감독님이랑 함께 만드는 게 <laughs> 잘 들고 계시죠? 이거 붙인, 붙일게요. 붙여요. 이거 붙인, 붙일게요. 오, 됐어요, 됐어요. 오, 완벽하게. 이제 지금 삼분의 이가 다 끝났어요. 아주 손쉽게. 붙일게요. 붙여요. 붙일게요. 저희가 아까 이 템버보드까지 붙이고 지금 말리고 이제 완전히 다 붙은 상태로 다시 가져왔습니다. 이제 마무리로 여기 위에 요거 상단만 딱 붙여주면 끝나요. 이게 붙이는 것보다 본드를 올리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. 끝! 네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네.
어려운 점 같은 건 없으셨나요?
어, 너무 재밌었어요. 일단은 되게 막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본드로 붙이고 그냥 그 각만 잘 맞추면 돼서 굉장히 쉽고 재밌게 했었어요.
좋습니다. 이거 다 만들어진 완성품 어떻게 보시나요?
너무 예뻐요. 진짜 정말 팔아도 될 정도로 너무 예쁘고 막 침대 헤드 같은 거 요즘 막 구매하시려고 보고 계시는 분들이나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만들어봐도 괜찮을 정도의 퀄리티고 또 그 퀄리티에 비해서 너무 쉬워요. 이게 되게 예쁘지 않아요? 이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사실 피디님을 위해서 제가 만든 거긴 하지만 제가 쓰고 <laughs> 싶을 정도로 진짜 주기 아까울 정도로 너무 예뻐요. 저희 맘테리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